Gotta take a stand and there's no one left to save me.
자, 여러분들은 WEGL 이천십칠 Tekken 세븐 Last Man Standing Super Fight 팔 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매치 쿠단스 세계 챔피언 쿠단스 대 호주의 디온 그레이 선수의 경기에서는 삼 대 영으로 쿠단스 손병문 선수가 디온 그레이 선수를 가볍게 제압을 하고 사 강 진출에 가장 먼저 성공을 했습니다.
네.
뭐 이변은 없었네요.
이변도 없었고 너무 쿠단스 선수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줘 버렸어요.
네, 어, 정말 sledgehammer를 순간적인 횡으로 피하면서 콤보를 넣는 장면에서 오늘 쿠단스 선수의 어떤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초풍 두 번 콤보 이런 콤보들이 정말 컨디션이 좋을 때만 나오는 콤보인데 뭐 계속 나오면서 마무리 시켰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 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무릎 선수와 미국의 ANAKIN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양 선수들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WEGL 이천십칠 Tekken 세븐 Last Man Stand Super Fight 팔 강전. 이제 오늘의 두 번째 매치 무릎과 ANAKIN.
네.
자, 락스디 무릎 배재민 선수입니다.
일단 뭐 국내 대회에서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선수고 뭐 에이티엘 시드라던가 뭐 여러 자격이 충분한 선수이기 때문에 다만 상대방이 미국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라서 조금 긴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무릎 선수는 어쨌든 한국에서 가장 많은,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최근, 최근에 세계대회에서는 우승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렇죠. 아까가 충분히 세계대회를 지금 삼 회 연속 진출한 선수라는 점에서는 어, 인정을 받아야 되지만 이제 팬들은 아, 예, 우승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우승을 원하는데 우승에서는 조금씩 빗나가고 있는 게, 그러면 사실 배재민 선수 같은 경우는 우승 못하면 아 지금 이제 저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계속 나오는 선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워낙에 그런 임팩트가 강했기 때문에 어, 오늘 대회에서 오늘 사 강까지 올라가서 만약에 쿠단 선수랑 이제 붙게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네, 그런 더 위를 바라봐야 되는 선수라서 그런 것들을 아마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만약에 올라간다면 자, 무릎 선수 화면으로 만나봤고요. 이 무릎과 상대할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ANAKIN 선수입니다.
그렇죠. 정말 이 선수는 좀 국내 팬들한테 좀 나, 낯이 익는 선수고 정말 미국에서 오랫동안 그리고 잭을 만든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수입니다.
네.
네.
지금 대회에서 잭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바로 이 ANAKIN 선수가 잭을 처음, 처음에서 대회에서 쓰면서 잭의 강력함을 전 세계 철권 유저들한테 알린 뭐 장본인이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한다, 하다고 하는데 과연
네. 네. 그렇죠. 네. ANAKIN 선수 장점은 자신감이에요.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아, 자, ANAKIN 선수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과연 일 첫 번째 경기처럼 한국의 쿠단스 선수가 디온 그레이 쉽게 잡은 것처럼 한국의 배재민 선수가 ANAKIN 선수를 쉽게 잡을 수 있을지 쉬운 쌍 상대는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데이터 저록으로 칠월 달에 열렸던 어, 에보 대회에서는 무릎 선수가 팽을 사용해서 이겼던 기록은 있지만 사실 철권 선수들 한 사 개월 정도면 정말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예.
이번에도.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근데 드라구노프 꺼냈는데요.
네, 드라구노프 최근에서 가장, 그러니까 최근 얼마 전에 열렸던 세계 파이널에서 드라구노프를 계속 주력했기 때문에 자신이 주력했던 캐릭터가 드라구노프고 드라구노프라는 캐릭 자체가 상당히 뭐 제가한테 좋아요.
네.
네.
아, 근데 아마 또 이 팬들은 이러면 세계대회에서 드라구 꺼내서 안 좋았는데 또 꺼낸다, 또 아 이것도 무고집 나왔네 뭐 이런 얘기 나올 <laughs> 확률이 있거든요.
네. 아하. 일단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아직 뭐 결과 결과로 원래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 매치업은 저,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이 열렸던 매치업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럼요. 자, 드라구노프 꺼낸 무릎 배재민 선수, 이게 ANAKIN 잭입니다.
네, 시저스. 네. 자, 시작하자마자 ANAKIN 선수 무조건 띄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양잡, 예, 풀고요.
자, 풀었고요.
오리발 비쟁 머신건 하는 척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어우, 기다렸다가 아, 이거 좋아요.
자, 슬래지. 아, 슬래지를 바로 sledgehammer를 횡으로 마찬가지로 피해주면서
네, 그렇죠. 콤보 상황 보고 레이지 만들어주고 완벽.
오, 이거 완벽한 콤보 들어가는데요.
와, 일어나다 맞았어요.
와,
이게 한국 선수들의 주특기가 결국 횡이동이거든요. 해외 선수들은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네.
잡기를 잘 풀고 있습니다, ANAKIN.
자, 잡기 일부러 쓰는 거예요. 시계행신 좋고요. 자, 한 번 더 ANAKIN 선수 잡기 찍어주고 심리전 기다렸다가 meltdown machine gun 기다려줍니다.
아, 이번에는 못 풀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퍼를 많이 안 쓰죠, ANAKIN 선수는.
그러네요. ANAKIN 선수는 디온 그레이 선수처럼 어퍼를 많이 쓰진 않아요.
네. 사실 어퍼를 쓰면 안 되거든요. 자, 기다렸다가 어우, 중단 세 번 허잡 풀고요.
막혔을, 어, 그런데 좋아요. ANAKIN 좋습니다. 하단 assault 막혔고,
Assault. 자, 자, ANAKIN 선수 움직임 좋죠. 기다리는 무릎.
자, 중단 하단.
자, 해머쿡. 아, 방금 전에 해머쿡이 이제 회심의 이제 역전기인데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하단 들어가면서 마무리.
어퍼 하단.
자, 어퍼. 자, 자, 닿진 않았습니다.
네, 중단 깔아두고요. Pivot, pivot assault라는 기술이에요.
어,
Meltdown. 자, 오, ANAKIN 따라가는데요.
어, 자, 이게 잡기 마무리.
역전까지 잡기 마무리. 와, period 스톱까지 command 도발이죠.
네, 도발.
마지막은 도발이죠. 자, 와, 지금 ANAKIN 선수의 전략이요.
네,
정말 어, 야, 무모한 거, 적절한 거 막 섞고 있어요.
그렇죠. 잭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데미지가 무모한 게 한번 들어가게 되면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자, 그런데 어퍼 들어갔어요.
어, 계열레스 백호 다음에 이걸 끝날랑 말랑. 야, 심리전 들어갑니다.
자, 이거 아, 마무리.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아, 중단. 와,
자, ANAKIN.
평소와 같지 않은 전략을 썼어요. 방금 전에 저 앉아있는 자세가 약간 우습게 보일 수 있지만 저기서 하단이 보통 많이 들어가는 자세다 보니까 아마 무릎 선수는 흘리려고 했던 거고 중단이 막히면 delay가 엄청나지만 맞추면 그만이다.
네, 네,
예, 극단적인 심리전이지만 전략은 완벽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 대회는 패자는 캐릭터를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어?
그렇죠. 어? 엘리자, 아, 샤인, 가지야.
드라고에서 일단은 바꿀
보통 가지야라던가, 그렇죠.
가지야로 나오죠. 자, 배재민 선수의 가장 잘 이런 룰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가 무릎 선수는 다양한 캐릭터에 대한 어떤 숙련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선수란 말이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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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리고 하단을 많이 썼기 때문에 하단 만약에 쓰면 마신건이라던가 더블 어퍼라던가 아니면 상단 회피가 되지 않는 기술은 쿠단 선수가 했던 것처럼 초풍으로 끼워버리겠다.
네,
뭐 이런 거의 의지 표현이죠. 예, 캐릭터 자체가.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를 미국의 ANAKIN 선수가 가져가면서
네, 벽맵이 걸렸는데 이 맵이 되게 좁기 때문에 서로 뜨면 그냥 위험한 맵이에요.
아, 잭은 어쨌든 콤보가 한번 들어가게 되면 너무너무 아파요.
그렇죠.
자, 버.
아, 일단 어퍼 바꿨죠.
자, 근데 좀
바꿨죠. 아까는 어퍼 안 썼잖아요.
그렇죠.
자, 현명한 ANAKIN 콤보 와우.
아,
일부러 안 때리고 심리전 나옵니다.
그러나 빠져나왔어요.
무릎.
잘 빠져나왔고요.
자, 대추 좋고요. 어우, 경쾌하죠. 아, 초풍 안 나왔어요. 아, 운이 없었어요.
자, 이번에도 command miss 초풍을 넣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아, 무릎 선수가 잡기를 못 푼다는 거를 좀 의식해서 자꾸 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풍 들어갔고요.
콤보 대초 눕고 나선한 대추 역시 기다렸다가 와, 네, 기다리고 있다가 delay 없으니까 meltdown machine gun.
벽까지. 오, 서로 서로
아, 필생 machine gun.
자, 마무리됩니다. 머신건에 마무리되는.
Rage drive 나쁜 선택 아니었는데 ANAKIN 선수가 그거를 예측하고 먼저.
자, 엎어 떴어요.
우와, ANAKIN 오늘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
예, 벽까지 들어가죠.
벽으로 매그도전 한 번 더 추가 심리전 한 번 더 이번에 하단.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나오긴 나왔는데 나오긴 나왔는데 이긴 게 아니에요.
빠져나와야 되는데요. 빠져는 나왔어요. 빠져긴 나왔는데,
이거 브라보 브라보 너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요.
자, 아직 남았고, 아, 마무리됐어요. ANAKIN 잭.
이거는 아나킨의 전략과 지금 담대함이 너무나 메가톤스에 미친 사람이거든요. 이건 완전.
와, 심리가 던져놓은 거가 먹혔고 새로운 걸 던지니까 무릎 선수도 지금 어려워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라운드가 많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나도 한 대축 다음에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아하.
자, 마무리. 그러나 무릎 선수가 잘하는 게 뭐냐면 다운로드가 된 이후에 역전승을 워낙에 잘하는 선수라서 그래도 팬이 좀 많은 것도 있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오러퍼 딜기 때려줘야 돼. 아, 이거 아쉽네요. 초풍 안 나가요. 초풍 나가줘야 되거든요.
자, 딜캐로 초풍이 나갈 수 있는 타이밍에 초풍이 안 나가고 있는 것.
기다렸다가요. 어, 예.
자, sledgehammer 닿지 않았고요.
어, 카운터 걸렸고요.
자, 카운터.
자, 요거 대충 때려주고 벽 근처에서 승부 봐야 됩니다. 여기서요. 태세.
자, 여기서 심리. 자, 붙어주면서.
기다렸다가, 어, ANAKIN 움직임 좋아요.
자, 머신건 맞고 초풍 시계행식 초풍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런데 자, 잘 풀었고요.
아, 아직 괜찮아요. 왼쪽 풀고요.
잘 풀었고요.
기다리고요. 기다리고요. 여기서 따라잡으면 역전승 분명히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이번엔 어퍼 기다렸나요?
자, 초풍! 자, 콤보 콤보 벽 벽 벽 벽 날라차기 다음에 야, 날라차기 역전승.
초풍 바로 들어갔고요. 벽으로 들어가고 하나 다 잡아냅니다. 이 대 이 추격하는 무릎 배재민.
자, 이 대 이까지. 자, 요번에 초풍 한번 딱 정확히 기원권.
자, 카운터 들어갔나요?
자, 벽까지 이거 무난히 가죠.
하나, 둘,
둘, 기다렸다가 안전하게 나락.
나락!
아, 끝자락. 와, 좀 봐야 돼요.
끝자락에.
중단. 어우, 둘째 비쟁 머신건 슬래시 해머.
자, 슬래지.
아, ANAKIN 실수. 태세 거의 왔거든요. 이거는 사실.
자, 아, 이번에도 봐야 돼요, 아직.
아, 아 이거 예, 예, 이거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아, 맞고 끝납니다.
자, 이번에는 심리 완전히 읽고 있어. 자, 하단 기다렸어요.
나락 마무리.
나락 마무리. 삼 대 이로 역전 두 번째 세트 가져가면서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 성공하는 무릎 배재민 선수입니다.
많이 위험했어요. 많이 위험했어요. 만약에 사실 여기서 졌더라면 뭐 제 아무리 무리 선수라도 많이 위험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오전 삼 선수 비오 파이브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 세트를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으면 삼 세트 때는 던질 카드가 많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ANAKIN 선수가 지금 보였던 패턴은 뭐 meltdown, meltdown, 앵커 샤벨. 막히면 무조건 폴.
자, 그런데 ANAKIN 선수가 폴 꺼냈어요.
아, 폴도 잘하고 카즈야 상대로 폴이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프레임, 철권에서 있는 프레임, 쉽게 얘기해서 delay catch 부분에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지금 어, 라운드에서 분수령이 됐던 건 기원권 카운터였는데 그런 것들이 막히게 된다면 어, delay catch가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폴을 고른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유저들끼리 하는 우스갯소리지만 북만겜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근데 그건 정말 최상위 티어에서는 걸리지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과연 분권의 무릎 선수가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delay catch 아까 말씀드린 쌍부라던가 개풍 이런 새로운 기술 자체가 이득이 많습니다. 이 맵은 변수가 많은 벽map이고요.
네.
시작합니다. 기다렸다가 이거 일부러 멈추셔가고 약간 예, 가기 어려운데요.
자! 자, 그러나 초풍 뛰었고요.
안 맞죠?
아, 콤보가 처음에
예. 예, 가기 좀 어려웠어요. 예, 좀 욕심을 냈고요. 와, 이거 ANAKIN 잘했고요.
자, 이번엔 어퍼 뛰었어요.
벽 부시고 한 번 더 분권.
하나, 둘.
와, ANAKIN 이거 콤보 잘 때렸어요. 와, 아쟁쟁 마무리.
잡기 못 풀었어요. ANAKIN 만만치 않습니다.
와, 이거 지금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와, 미국이 이렇게 잘해? 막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왜냐면 한국 선수가 맨날 우승했으니까.
거기다가 초, 처음에 약간 엇박으로 큰 스킬을 집어넣는데 그게 그냥 당하고 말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기숙 한번 깔고요. 양잡. 아, 카운터 이거 못 풀죠. 기다렸다가. 기원권. 와, 대시 막았어요.
자, 이번엔 하단, 아, 막았는데 안 나갔어요.
아, 조금 안 나갔어요. 예, 역포 마무리 분권.
아, 저 콤, 이게 command miss가 좀 보입니다. 배재민 선수.
그러니까 폴이 그런 것들이 가능해요. 아, 지금 들켜 못했고요. 자, 선행철기.
자, 흘려줬고요.
그렇죠. 진작에 이렇게 흘렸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초풍 대처 넣어주고 기다렸다가 아, 콤보 좋아요.
자, 두 번, 세 번. 기원권. 아, 지금 소풍 안 나갔던 겁니다. 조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자, 분권을 심어주고, 분권을 심어주고 있고요.
위험합니다. 나락!
나락을 여기서 과감하게 심어주는.
자, 레이지라서 위험해요. 폴이 유리해요, 이러면.
그렇죠.
폴이 유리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폴이 유리해요.
한 방이거든요, 폴은.
그렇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폴. 자, 기다렸. 와.
자, 한방 싸움이기 때문에 분권!
와, 레이지. 빨리. 한방, 한방, 한방.
그래, 그래, 그래.
여기서 드라이브.
자, 레이즈. 자, 아, 근데 마무리.
기와. 아, 중단.
와, 위기를 탈출하는 무릎 배재민.
서로 눈치 싸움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위기 타개했습니다.
자, 하단 두 번 연속. 하단 두 번 심어줬어요.
자, 아우, 끌풍.
자, 이렇게 하단을 심어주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다 심리로 엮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자, ANAKIN 선수 시, 자, 그런데 이번에 하단 한 번 더 줬어요.
어, 올렸어요. 벽까지 갈 수 있나요? 초풍.
벽까지 들어갔죠?
그렇죠.
나락, 나락 살짝.
나락. 잔발. 나락.
아, 여기서 나락 한 번 더.
이거 좋았죠. 이거 좋았죠. 막 또 기다려자.
자, 풍건 바뀌었고요.
기원.
카운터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마무리.
가져가죠. 가져가죠.
이 대 이 추격하는.
돼요.
아, 무릎 선수는 쉽게 쉽게 안 가요. 자, 마지막 라운드.
ANAKIN 선수는 지금 딜기가 좀 약해요.
네,
그거를 만약에 고치게 된다면 무서워지는데, 그러니까 그런 기술 쓰면 안 됩니다. 반대로 무릎 선수는.
그렇습니다.
어우, 양잡 좋았어요. 아, 예, 하단.
자, 잘 풀었고요. 하단.
이거 줘야 돼요. 이거 줘야 됩니다. 결정타를 먹이려면 이런 거 줘야 돼요. 아, 그나마 다행, 그나마 다행.
자, 자, 벽으로 들어갔어요.
와, 와, 진짜고 좀 지켜봐야 돼.
벽으로 들어.
레이지 아닌 게 오히려 불행이에요. 차라리 레이지가 안 돼요 이러면.
자, 아, 자, 막았어요.
나, 어, 초풍!
그래도 점프 레이즈, 레이즈 상황에서 조풍 들어갔고 심리 서로 서로 한 방이거든요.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심리, 원투, 한박싸움.
서로 한 방 싸움.
나, 초풍 시작고보 흘리고.
아, 흘리고. 자, 마무리 됐네요.
자, 이거 끝날 수 있어요? 끝날 수 있어요?
마무리 가능한가요?
발코니, 발코니, 아, 발코니 봐야 돼요. 아, 귀여워.
야, ANAKIN.
아, 아, 이게 지금 뒤에 발코니가 있어가지고 발코니를 아밥 오른손으로 때린 다음에 레이지 아츠 때리면 한방 싸움이었는데 측이 돌아가는 과정에서 발코니가 안 나왔어요.
네. 자, 이 대 일입니다. 이거 싱글 토너먼트이기 때문에요.
네.
여기다 치면 탈락이에요.
근데 무릎 선수가 그나마 호재는 지금 폴을 상대할 캐릭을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카즈야는 좀 불안하고 delay catch 부분에서 약하기 때문에 자신이 궁극적으로 폴이라던가 잭을 상대할 수 있는 원 캐릭을 고르면 되는데, 자, 아바 캐릭을 바꾸지 않을까?
그렇죠. 네네. 카, 카제알 한 번 더 가나요?
그냥 가나요? 이러면 고집이거든요.
예, <laughs> 이거, 예, 이 선, 무릎 선수가 그런 고집이 있긴 한데 샤인 꺼내나요?
보통, 보통 말씀하시는
카즈야 갑니다.
카즈야 갑니다.
카즈야 갑니다. 그런데 자, 이제는 못 바꿔요.
네.
여기서 이겨서 폴을 한 번 더, 만약 이긴다 하더라도 폴을 또, 또 바꿀 수도 있거든, ANAKIN 선수도.
못 바꿉니다. 그렇죠. ANAKIN 선수가 근데 사실은 카즈야 상대로 지금 하단을 계속 긁었던 건 현월이라는 기술이랑 저 도선선행이라는 기술을 그러니까 엮어, 엮은 건데, 그러니까 똑같은 모션인데 기술 자체가 달라요, 판정이.
네.
그걸로 약간 헷갈리게 하는 건데 그 delay catch 조금만 신경 써주면 사실 카즈야는 delay catch적인 부분에선 상당히 괜찮은 캐릭이에요.
자, 위기입니다. 이 대 일로 ANAKIN 선수가 한국의 무릎 선수에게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한 세트만 더 따게 되면 쿠단 선수와 사 강에 맞붙게 되고 무릎 선수는 두 세트를 연속으로 이겨야지만 사 강 진출 가능해져요.
네. 그렇죠. 그렇죠. 무릎 선수의 매력은 이런 라운드를 질 것 같았는데 항상 이겼던 그런 전적이 있어요.
그래. 그래서 뭐 무나리오라는 별명 있긴 합니다만 불안한 건 사실 ANAKIN 선수가 잘하긴 합니다.
네, 어떻게? 오른잡기?
잡기.
아, 오른잡기.
아, 잡기를 잘 못 풀고 있어요.
자,
이런 것도 지금 계속해서 입력이 되는 거거든요. ANAKIN 무릎 선수가 무릎이 잡기를 잘 못 푸는구나.
네. 그렇죠.
그 오늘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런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는데 그냥 잡기 좋아하죠.
그렇죠. 근데 잡기라는 건 결국 오는 거니까 지금 타이밍에 초풍 한 번 정도 기다렸다.
네.
그렇죠. 그렇게 깔아두는 거 좋습니다.
자, 하단.
아, 이거는 끝나죠.
자, 카운터.
끝나죠. 끝나죠. 콤보 잘 때리면 자, 한 방 마무리.
마무리. 아.
진작에 이렇게 좀 예, 쉽게 쉽게 갔어야 되는데, 예,
아, 무릎 선수 지금도 현장에 무릎 선수의 경기를 보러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서서 지금 보는 사람들 엄청 많이 오셨는데 무릎 선수가 자, 나락 계속 심어주고
그렇죠, 그렇죠. 나락, 나락. 자, 중단. 아, 세 번 했으면 무릎 선수답지 않았어요.
네.
<laughs> 예, 사실 너무 위험한 기술이라 그렇게 할 수는 없었고요.
네. 그래서 나락에 한번 막히면은 큰 걸 허용해야 돼서 잡기.
그렇죠. 아, 양잡, 양잡.
아, 잡기를 계속 못 푸는데요. 연속.
아, 좀 괘씸하게 하거든요, 사실 계속.
자, 그래 점프!
아, 초풍 끝나죠.
자, 벽으로 마무리해야죠.
끝나죠. 이거 끝나죠. 안 하죠? 마무리.
마무리.
그러니까 한국 선수들이 잘 쓰는 게 초풍이고 해외 선수들이 경험할 수 없는 게 이런 초풍 타이밍이에요.
네.
계속 쓰면 됩니다.
약간 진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벼락처럼 초풍이 날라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엎어 띄우고요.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고요. 분권.
예, 분권 들어갔고 하단.
아, 벽장자.
자,
이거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진군 다음에 역가드 패턴. 어, 그나마 그 기회.
역, 아, 그런데 오, 이거는 위험했습니다.
어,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가즈야 기회입니다. 에너지가 없지만 가즈야가 여기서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요. 레이지.
자, 레이지 나락 하나 둘 또 나락
네, 나라 벽건보. 둘, 한 번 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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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번 더, 두 번 더. 아직, 아직 유리해요. 야, 두 번.
점프
레이지 아츠.
레이지 아처.
끝나죠.
아, 무릎 선수.
그러니까 철권에도 중요한 게 에너지보다 상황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지금 저 벽으로 간 거는 감옥을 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네. 야, 진짜 이 선수는 쉽게 쉽게 가는 경우가 <laughs> 별로 없어서 중계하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네.
ANAKIN 선수 사실 시그니처 캐릭터는 잭인데 폴로 선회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잭을 할지 어, 어, 폴을 할지를 좀 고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근데 잘못 고른 건가요?
네. 어, 뭐, 네, 놀랬던 이유가 있는데, 예, 이유는 사실 킹을 골랐기 때문에.
예, 이건 약간 뭐 네네네. 이게 예, 킹을 골랐는데 뭔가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 가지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잭 옆에 킹이 있었으니까, 예, 실수를 고른 걸 수도 있고, 긴장을 정해진 룰에서 긴장을 또, 예, 완화하기 위해서, 예,
네. 네, 아니면은 예, 네. <laughs> 자, 어쨌든 잭을 골랐습니다. 저 깜짝 놀랐는데 자, 잭을 결국엔 위기의 순간에 꺼낼 수 있는 자신의 주 캐릭터 잭이었고요.
네, 네, 그렇죠. 맵의, 맵의 유불리가 이럴 때 중요한데 맵이 미시마 도조 맵 이거는 서로 뭐 괜찮습니다. 네.
서로 뭐 불만 없는 맵이다.
그렇죠.
자,
어퍼 맞고 초풍 들기만 하면 다시는 어퍼를 못 쓸 거고 그 심리전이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요.
어쨌든 양 선수 모두 지금 카즈에 대한 정보, 잭에 대한 정보는 서로가 지금 downloading 돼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잡기 오히려 카운터 좋았고요.
잡기에서 오히려
아하, 중단 열리고요.
자, 체력 일단 절반 깎고 출발합니다. 벽으로 들어가고 추가.
아, 이거 아주 좋죠. 거의 왔어요. 이러면요. 사실 이러면 왔어요.
자, 나락.
나락 나락 뭐 마무리 퍼펙트.
자, 나락 연속으로 들어가죠. 퍼펙트.
그러니까 데빌진이든 카즈야든 초풍 맞이거나 자종 열리면 무난하게 이기는 캐릭이에요.
무릎에 세빈. 자, 슬래지.
피하고
슬래지 피하고 횡으로 벽으로 몰고 가는데 하단 들어가고요.
좋아요. 무난하게 한 번 더 피해서 메가톤.
자, 그런데
아, 이건 맞아도 돼요. 이거 위험한 기술이니까요. 어, 나라.
아, 이거는 이제 무빙으로 심리 거는 거거든요. 초풍이냐 나락이냐 맞춰봐라.
어, 예?
무빙으로 심리 걸고 있고요.
여기만 나오면 돼. 여기만 나오면 돼.
그러나 와,
나왔습니다. 나오고 뭐 언제 그랬냐느니 어, 뭐 내가 뭐 불리했냐?
그렇죠.
막 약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와, 압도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ANAKIN 선수가 노리고 예, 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슬래지. 자, 슬래지를 연속으로 계속 심어요. 연속으로 심어요.
그렇죠? 아, 이거 아, 예.
자, 그렇죠. 이걸, 아, 이걸 노렸던 것 같은데. 자, 계속 심, 계속 심습니다. 슬래지를.
초풍 지금 초풍 나오고 있어요. 초풍 한번 쓸 수 있습니다.
네, 슬래지 계속 심는데요.
자, 아, 이건 주고요. 아, 이거 올리고요.
아, 이걸 슬래지를 계속 심어놨습니다만.
좋아요. 웨이브에서 초풍 한 번 더. 이걸 이런 움직임 엄청 좋아요.
자, 어퍼.
그렇죠. 진작에 아
자, 그런데 이번에 나락 기다렸어요.
어쩔 수 없어요.
ANAKIN. 나락이 한번 막히면 이렇게 큰 걸 내줘야 되기 때문에 위험한 스킬이긴 한데.
예, 예. 요거 주고 요건 주고 여기서 역전하면 정말 좋겠지만 그나마 어 역전을 설마요.
설마 나락
설마 한 방 한 방 더. 어 역전 가시건 역전 마무리.
다 배재민 삼 대 영으로 마지막 세트 가져가면서 역전 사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이거는 정말 경험의 차이였어요.
아, 정말 무나리오 진짜.
마지막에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정말 ANAKIN 선수 입장에서는 아차 싶었을 거고 무릎 선수 입장에서는 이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이것만 노리고 있었거든요. 레이지 드라이브로 기상킥이 나오는 순간에 한 번에 끝낸다.
아, 근데 배재민 선수는 진짜 쉽게 쉽게 안 가기 때문에 뭐 팬들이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어.
네. 그렇죠. 뭐 아무래도 힘든 경기를 펼쳤고 어 마지막 라운드가 만약에 만약에 ANAKIN 선수가 또 따라잡았더라면 충분히 또 저력이 있는 선수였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서 최고의 역전승을 보여줬다.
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네요.
자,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세 번째 팔 강 세 번째 경기 세인트 선수 대 북 선수의 경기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들은 WEGL 이천십칠 Tekken 세븐 Last Man Standing Super Fight 팔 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